안녕하세요, 비누국장 비누입니다. 최근에 갑자기 앱스토어에서 갑자기 순위권 상승을 막 팍팍팍 하면서 올라온 고딴 게임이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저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이 게임이 꽤 괜찮다, 꽤 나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합니다. 누구를 위한 알케미스트라는 게임인데 누군가를 위한 알케미스트. 시작부터 스킨이, 야 이거 뭐야, 갑자기 스킨이 왜 이렇게 야하니? 게임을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빠르게 게임을 진행을 한 판 하고 여러분들께 이게 어떤 게임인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아, 그리고 이게 게임이 이렇게 보면은 스토리가 있는데 마크로스 공각기동대 에스카플로네를 제작한 카와모리 쇼지 감독이 이 게임의 제작에 참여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스토리가 갑자기 뜬금없이 팍 튀어나와가지고 뭔가 모르겠지만 몰입도 깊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스토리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가사! 뭔데? 아가사 뭔데? 핵귀엽다. 남자들은 다 이렇게 덕후가 되어가는 건가? 전형적인 SRPG 타입이고 웬만한 게 전부 다 더빙이 잘 돼 있고 진짜 약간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만화 좋아하시면은 재밌게 할 거예요 아마. 여기서 대기.
くらえ。
구라의 빠세 628 한방에 죽는 모습. 야, 피 1 다는 거 보소.
すでに見切ったわ。
아, 크로스 맞았는데 그냥 죽어버렸어. 캐릭터가 너무 강력해서. 얘도 시점 전환이 돼가지고 좀 보기가 편하게, 전 이게 좀 보기가 편한 것 같아요. 뒤에서 공격당하나? 아, 아니구나. 이거 너무 아픈데? 일단 얘 좀 죽일게요. 공격. 마신베기 한 방 들어갑니다. 마신베기! 마신베기! 빠세! 이펙트가 막 그렇게 막 화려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괜찮네. 이게 보면은 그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오른쪽에 보면은 높낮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잘 봐야 돼요. 높낮이에 따라서 또 데미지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어우, 상대방들 좀 강력한데요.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얘는 좀 빠지고 체력을 좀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복약을 먹고요. 회복약 먹고 얘가 좀 낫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좀 정리를 하고, 아, 안 죽었어. 어우, 야, 이거 아픈데? 연계 공격 들어오니까 아픈데? 그리고 얘가 이제 공격이 바로 되니까 헤비 파이어 요거 쏘자. 오케이, 얘 오케이.
血のバラを咲かせるわ。
헤비 파이어 오케이. 한 방에 죽었어. 한 방에 다이. 얘 역시 주인공이라서 좀 강력하네. 어우, 쟤 몸빵 캐릭터 이제 잘못하면 죽겠는데 얘? 자신의 물리 마법 방어력을 한 턴 동안 크게 up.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홀리 세이버 빠세. 와! 한 방에 적 두 개를 다 쓰러뜨렸어요. 홀리 세이버 되게 강력. 그리고 도망가요. 빠지고 종료. 여기서 예, 방어턴. Fire Sword. Fire Sword 바로 갈겨요. 파이어 소드 빠세.
게임 끝났는데? 헤비 파이어. 오케이.
血のバラを咲かせるわ。
Heavy fire! 152! 아, 152! 데미지 152 들어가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任務完了。
퀘스트 클리어. 근데 이렇게 그냥 SRPG예요. SRPG. 이렇게 턴 방식으로 진행되는 전투라서 여러분 그렇게 뭐 게임 자체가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그냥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스킬의 강력함도 있겠지만 전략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재미를 느끼시면 됩니다. 이 게임은 아가사짱을 만나면은 모든 게 끝나요. 엔드 컨텐츠야. 여러분 이 게임은 5성이든 4성이든 3성이든 상관없이 이렇게 지금 이게 보면 로피아가 4성이잖아요. 하지만 진화를 통해서 이제 5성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직업을 이렇게 바꾸면은 지금 로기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인데, 자 여기 평소에는 전사였다가 성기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성기사로 바꾸면은 어빌리티가 이제 차이가 좀 납니다. 방패술을 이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패술에서 뭐 경계태세, 아까 보셨던 홀리 세이버도 쓸 수 있고, 아무튼 이렇게 직업을 바꿈으로 인해서 좀 더 강력한 스킬을 쓸 수 있다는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평소 태세도 좀 바뀌기는 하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멀티플레이를 진짜 턴을 주고받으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왕구님을 좀 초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왕구님이랑 한번 멀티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격해보도록 하죠. Let's go! 적을 전멸시켜라. 한번 가볼까요? 회복을 부탁해. 이제 미안해요. 일단은 왕구님이 먼저 플레이네요. 한방. 이번엔 제 차례요. 저기 못 때리겠는데? 일단 종료. 한 대 맞았고요. 아, 피 1밖에 안 달아. 역시 강력한 제 캐릭터. 그래서 턴이 아닐 때는 막 이런 걸 해줄 수가 있어요. 공격 타이밍이다! 이러면은 지금 우리 같은 편한테는 저 이모티콘이 보이거든요. 자, 제 턴이에요. 이번에는. 자, 공격. 이 녀석을 노려라! 오케이! 이 녀석을 노려라! 오케이! 저 왕구님이 저렇게 이모티콘으로 어디를, 누구를 공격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방. 역시 몸빵은 성기사지. 역시. 뒤치기 백 어택을 당해도 예, 괜찮습니다. 공격 타이밍이다. 한 방. 그 한 방이네. 왕구님도 레벨이 27인데도 되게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Charging shot. Charge shot 한 방에. 와, 한 방에 몹 죽는 모습. 이번엔 제 차례예요. 자, 마지막 공격. 마세. 오케이. 이렇게 왕구님과 퀘스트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고요. 아이템 많이 얻었는데? 이게 나중에 캐릭터를 나중에 진화시킬 때 필요한 아이템들인데 많이 들어왔네요. 이렇게 친구들과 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게임의 처음과 마지막은 아가사입니다. 아가사짱 얼굴 한번 더 보고, 아가사짱 얼굴 보면은 이 게임은 모든 걸 다 한 거예요. 아가사짱! 아무튼 오늘 플레이본 누구를 위한 알케미스트, 댓글에다 링크 달아놓을 테니 여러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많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재밌으니까 몇 번 플레이 하다 보면은 게임이 꽤 해볼만 하다는 걸 여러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자기가 만화 덕후다, 만화 완전 좋아한다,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죠. 이상 비누국